메이지유신이 시작되기 바로 직전인 1867년 8월 일본 민중들 사이에서 기괴한 행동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부적으로 인해 일본 동부지역 수천 수만의 민초들이 광란의 춤을 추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때는 300년 일본 에도막부의 권력 지형이 흔들리던 시기.
いや、いけませんよ、旦那。もうどうしようもねえです。
군의 위협에도 군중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한들 권력은 그저 다른 권력자들에게 고스란히 돌아갈 뿐. 누가 권력을 잡든 민중들의 피폐한 삶은 그대로인 것을 확실한 원인은 알 수 없습니다. 특정 집단의 선동이었는지 아니면 사회의 환멸을 느꼈던 민중들의 처절한 몸부림이었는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5개월간 끊임없이 퍼져나갔던 이 기괴한 광란의 집단 근무 소동, 바로 에에쟈나이카 소동이었습니다.